한국 드라마 연인의 두 번째 파트가 기대되는 가운데 이야기는 미스터리와 역사적 사건의 수수께끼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주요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이장현의 수수께끼. 드라마에서 등장한 이장현은 소현세자의 기록에 언급되는 인물로 그의 역할과 미션이 미스터리의 중심이 됩니다. 이장현의 정체와 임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여전히 알려지지 않았으며 시청자들을 매혹적인 전환으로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강빈과의 연관성. 드라마에서 이장현의 옷차림이 주목받았는데 이는 캐주얼한 잠옷이 아닌 흰색 옷을 레이어드로 입고 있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옷차림은 강빈의 죽음과 연결될 수 있는 힌트로 여겨집니다. 강빈과 이장현의 인연은 청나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며 복잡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삼. 이장현의 역할. 이장현은 강빈과 소현세자 모두에게 인정받은 능력을 가진 인물로 소현세자가 왕위에 오르게 된다면 오른팔로 서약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육백사십오 년 소현세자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왕위 계승 계획이 변경되고 강빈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사. 강빈과 소현세자의 죽음. 소현세자와 강빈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미스터리와 의혹을 불러일으켰으며 이에 관한 구체적인 증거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특히 강빈을 보호하던 이장현의 역할과 연관성을 강조하며 강빈과 그녀의 자녀들이 위험에 처했다는 비극을 암시합니다. 오. 향후 전개. 드라마 연인은 미스터리와 이동 경로의 복잡한 그물을 점진적으로 풀어나가며 시청자들을 끌어들일 예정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팬들은 드라마를 지지하기 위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을 표현할 것을 기대합니다.